신규 서바이버 패스 및 두카티 오토바이 콜라보레이션 출시. 펍지 드디어 미쳐버렸군요. 이걸 무슨 수로 참나요? 바로 현질 Let's get it. 과연 일 트 만에 나올 것인가? 바로 들어간다. 아니 미친, 이거 듀카티인 줄 알았네. 이런 스킨을 살짝 껴넣을 줄이야.
승!
승.
야씨, 개멋있어 씨.
와. 야, 근데 진짜 잠깐 뭐야.
와, 존나 멋있는데? 기다려봐. 아니 개멋있잖아.
걸어봐. 시동 걸어봐, 시동 걸어봐.
걸어본다?
어. 우와. <laughs>
아니 진짜 소리가 씨 개멋있어. 아니 개멋있잖아.
야.
오늘은 란도 기강 잡는 날. 두카티도 뽑았겠다. 빡세게 한번 잡아보죠. 게임 시작부터 차를 뺏겨버리는 그야말로 댕댕이 같은 상황. 이거 차 없으면 하루 종일 뛰어다녀야 됩니다. 어째서인지 저 형님 가만히 타 계시는군요. 아니 이 게임 아직도 낭만이 남아있다니. 아직 세상은 따뜻... 야이 개. 지금부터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. 잘못하면 저 뼈다구 같은 놈한테 고라니 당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. 집중해서 잘 오른쪽 십팔 로드킬 피하면서 쭉 달려가야 됩니다. 앞에 트럭까지만 붙는다면 일단 안전합니다. 한 번 더 피해야 돼요. 왼쪽 오른쪽 생사가 달려있습니다. 왼쪽으로 가볍게 피해주고 바로 적의 차에 탑승 됐습니다. 법지는 왜 옆좌석 죽방 때리는 기능은 안 넣어줬는지 이거 도입이 시급합니다. 아무튼 적의 차에 같이 탔으니 일단 안전합니다. 근데 이 녀석이 저를 어디로 데려갈지는 모르겠습니다. 전방에 쿠페 발견.
If you let my daughter go now, that'll be the end of it. I will not look for you. I will not pursue you. But if you don't, I will look for you. I will find you. And I will kill you.
이렇게 세상 평화로운 배그인데 배그 낭만 다 죽었네 이거. 다음에 만난다면 더 잔혹하게 죽이겠습니다. 파밍도 마쳤겠다. 두카티 찾으러 가죠. 근데 누구세요? 킬각입니다. 라이딩 샷으로 갈아버리죠. 깔끔하게 로비로 보내버리고 두카티 찾으러 가죠. 근데 이 건방진 놈이 킬각입니다. 바로 언덕 위로 차 올리고 내려서 두들겨 패겠습니다.
하마터면 갈 뻔했군요. 두카티 찾으러 가죠. 근데 저 건방진 놈이 로비로 get out. 두카티 찾으러 킬각이 로비로 두킬 깔. 이게 무슨 두카티 찾는 건지 아니면 깡패가 된 건지. 오토바이 스폰율 더 올려야 됩니다 이거. 아니 오토바이 갑탄에 발견해버린 두카티 역시 다시 봐도 존나 카리스마 있군요. 수류탄 쿠킹 투척 씹사기 두카티. 마지막 일 대일 상황. 빙 던져놓고 정신 못 차릴 때 가서 두들겨 패겠습니다. 마인크래프톤. 배그에 땅파기 기능이 생겨버렸습니다. 랜덤으로 철곡괭이가 스폰되죠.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말도 안 되게 느립니다. 거의 나무 곡괭이 수준이에요. 아니 이게 무슨 흑유 속도 아니고 뭔가 잘못됐습니다. 이 속도로 땅 파다가 그냥 총 맞고 돼집니다. 마인크래프트. 이젠 전략게임 원 가운데 들어가서 땅 파놓고 자리 잡겠습니다. 이쯤이 좋아 보이는군요. 땅을 제일 크게 팔 수 있는 씨포를 준비해왔죠. 씨포 준비. 이 정도 크기의 참호면 스물네 시간 디펜스 가능. 하지만 할 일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돌이 너무 많아요.
땅도 다듬어 놨겠다.
이제 통행료만 받으면 완벽합니다. 자기장 가운데에 참호라니 이거 참 설레는군요. 원이 도망쳐버렸군요. 일단 임시방편으로 바로 앞쪽에 참호 하나만 더 만들겠습니다. 수류탄 두 개로 미니 참호 완성. 맛집 소문이라도 났는지 아주 그냥 이쪽으로 다 몰려오는군요. 다음 참호를 또 만들어야 되니 수류탄 넉넉히 챙겨주고 다음 자기장 가운데로 들어갑니다. 참호 주변으로 연막 전개, 주변에 자리를 노리는 적들은 빠르게 쳐내죠. 컷. 원래라면 쓸 수 없는 지형이지만 신나게 파재끼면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. 존나 카리스마 있게 죽여주고 다음은 중요합니다.
예.
바로 출발. 또 가서 땅 팔 거예요. 이 타이밍에 해적단이라니 침착해야 됩니다. 내리자마자 엎드려서 장전해주고 팀원 기절 혼자 해내야 됩니다. 씹사기 엄지그립 엠포 마지막 한 명 남았습니다. 마지막 킬은 구라파덕 너한테 맡긴다.